안녕하십니까. 한화투자증권 한상희입니다. 오늘 다음 주까지 달러에 대한 얘기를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이 통화라는 거는 금리나 주가보다 훨씬 더 맞추기 어렵다는 게 사실 정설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통화와 관련된 트레이딩을 하는 분들은 대부분 아주 짧은 차트를 보고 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펀더멘탈이라는 게 잘 안 맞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부터 다음 주까지 드리는 이 말씀을 뭐 제가 환율을 맞춘다든지 뭐 달러 가치를 어떻게 해보겠다든지 이렇게 받아들이지 마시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어떤 구조로 갈 건지를 보는 게 맞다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사실 요즘 들어서 뭐 구조적으로 뭐 미국이 자산이 매력이 없다, 또는 뭐 달러가 약해졌다, 그게 뭐 부채 때문이다, 감세 때문이다, 뭐 정말 여러 가지 말들이 많거든요. 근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약간 무비판적으로 받아들이면 안 된다는 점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작년 11월로만 돌아가 보면 7, 8개월 전이죠. 그때는 미국의 시장이 너무 좋았고 달러가 강했기 때문에 미국의 자산을 투자하는 거는 정말로 바보 같다라는 얘기를 했었습니다. 반면에 지금 와서 보니까 상반기에 미국의 상대 수익률이 전 지역에서 거의 꼴찌였기 때문에 6월, 뭐 7월 초에 미국 사면 큰일 난다는 식의 외국계 아이비들의 콜도 상당히 많았거든요. 저는 그분들의 콜이 맞고 틀리고를 떠나가지고 저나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에게 얘기하고 싶은 거는 남들이 어떤 말을 할 때 그게 맞는지 틀리는지는 꼭 생각해 봤으면 좋겠고, 특히 언론에서 무슨 말을 하면 그쪽 방향의 투자는 거의 끝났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반드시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차원에서 얘기를 드립니다. 저희는 5월 말에 이제 하반기 전망 자료를 냈었고요. 그때 이제 제목이 다시 미국이었는데 저는 여전히 지금도 미국이나 달러 자산의 매력이 생각보다 좋다라는 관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얘기를 제가 앞으로 좀 해보려고 하는데 6월 말 7월 초쯤에 제가 언론에서 좀 많이 봤던 뉴스가 뭐가 있었냐면 상반기에 미국의 달러 지수의 하락이 역사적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사적으로 달러가 많이 빠졌기 때문에 최근의 변화는 구조적인 거고, 그렇기 때문에 상반기에 미국의 수익률이 나빴지만 여전히 하반기나 내년까지도 미국 외의 자산이 좋다라는 기사나 외국계 증권사의 리포트를 정말 많이 봤습니다. 실제로 제가 남이 이런 말을 하면 꼭 확인을 해보거든요. 그래서 저도 데이터를 한번 분석을 해봤는데 상반기에 미국의 달러 지수가 11% 하락을 했더라고요. 이게 1973년 이후에 52년 만에 가장 크게 떨어진 게 맞습니다. 52년 만이라니, 이렇게 많이 빠졌다니. 요 숫자만 들어보시면 정말 구조적으로 무슨 큰일이 난 것 같습니다. 50년이면 꽤 장기니까요. 근데 저는 제가 애널리스트 생활을 꽤 오래 했고 데이터를 절대 조작하지 않는다는 철칙을 가지고 있는데 이런 경우는 있습니다. 제가 어떤 논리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긴 데이터가 있으면 그중에 필요한 기간을 잘라서 쓸 때가 있거든요.
저는 이 상반기에 미국의 달러 지수가 엄청나게 많이 빠졌다는 데이터를 낸 그 애널리스트도 조작을 했다는 게 절대 아니고요. 데이터를 편의적으로 썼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봅니다. 그러니까 상반기를 잘라서 보니까 50년 만에 달러가 엄청나게 하락한 것처럼 보이는 거죠. 저는 어떤 식으로 이 내용을 다시 그려봤냐면 롤링 기준으로 그려봤습니다. 예를 들어 7월 31일이다. 그러면 1월 31일부터 7월 31일까지의 달러 지수 하락을 데이터를 구합니다. 그럼 7월 30일이면 1월 30일께 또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6개월 전 달러 지수를 하락률을 그린 다음에 이거를 차트로 바꾸는 거죠. 이렇게 해서 데이터를 딱 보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최근 6개월 상반기에 달러가 많이 하락한 것은 분명히 맞습니다. 맞는데 이게 50 몇 년에 한 번 있는 일이 아니라 2, 3년에 한 번 있는 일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똑같은 현상을 어떻게 그리느냐에 따라서 50년에 한 번 있는 정말 큰일 난 일이냐 아니면 2, 3년에 한 번 있는 순환적인 일이냐가 결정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처럼 그림을 그린 사람은 데이터를 딱 보고 아, 구조적인 변화가 아니라 2, 3년에 한 번 있는 순환적인 변화라고 느낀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상반기에 달러가 너무 많이 빠졌고 이게 구조적인 변화고 그렇기 때문에 달러 자산에 대한 매력이 떨어졌다라고 주장하는 건 저는 맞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걸 달러 지수를 그려보고도 알 수 있는데요. 1971년 금태환 이후에 변동환율제로 전환이 되고 나서 달러 지수를 전체적으로 다 그려보면 구조적으로 달러가 약세였던 시기가 두 번 있습니다. 구조적으로 달러가 약세란 얘기는 달러 자산의 수익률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첫 번째는 1980년대 중반에 플라자 합의로 인해서 달러가 많이 떨어졌을 때고요. 두 번째는 2000년부터 한 2007년 정도까지 나타났던 그 중국이 WTO에 가입을 하고 유로가 출범했던 시기에 달러 약세였습니다. 그러니까 80년대 중반에는 미국과 다른 비서방 G7 국가들이 서로 미국의 달러 가치를 약하게 하고 비미국 통화를 강하게 하겠다는 서로 간의 합의를 한 거죠. 그 큰 나라들끼리. 그러니까 달러 지수가 오랜 기간 동안 많이 빠졌던 거고요. 2000년대 초반에는 유로가 1999년에 출범을 했고요. 그러니까 그 당시는 유로의 경제가 미국보다 크거나 거의 비슷했을 겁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큰 경제를 커버하는 통화가 새로 생긴 거고요. 그리고 이 WTO라고 하는 이 시스템 밖에 있는 인구 15억짜리 경제가 시스템으로 들어온 거죠. 그러니까 이 경제가 엄청나게 커진다는 기대, 새로운 통화가 강해진다는 기대가 맞물리면서 2000년대 초반에 한 5, 6년 동안 달러가 엄청나게 약했었습니다. 거의 반토막 가까이 났었거든요. 이 정도가 되면 아, 달러가 구조적으로 약세다라고 주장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 달러가 98 요 정도 왔다 갔다 하는 게 이게 그 당시처럼 구조적인 약세가 될 건지에 대해서 고민해 보려면 심플합니다. 만약에 미국이 진짜 달러 약세를 원한다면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이 지금 관세도 막 때리고 하잖아요.
EU랑 일본이랑 뭐 몇 군데, 캐나다, 뭐 영국 이런 나라들을 불러가지고 그냥 제2의 플라자 합의를 하면 됩니다. 이게 원달러 환율이 1350원 갔을 때 뭐 한국이 미국이랑 무슨 환율 합의를 하는 것 때문에 원화가 추가로 강세가 된다는 기사가 많았었는데, 제가 그때마다 여쭤보는 분들한테 뭐라고 그랬냐면은 정말 미안한 얘기지만 우리나라는 그 정도의 레벨이 될 수가 없다. 미국이 정말 원화 강세를 원하면 그냥 나머지 나라를 어떻게 합의를 해서 달러 약세를 만들어 버리면 원화가 알아서 강세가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진짜 플라자 합의 같은 걸 원하면 선진국들끼리, 우리나라도 선진국이지만 더 큰 선진국들끼리 합의하면 그만입니다. 두 번째, 2000년대 같은 일이 벌어지게 하려면 유로에 버금가는 무슨 통화가 생겨야 됩니다. 저는 뭐 불가능하다고 보는데 뭐 아시아 전체 통화를 만든다고 해서 뭐 유로급은 아닌 거고요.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 전 세계 경제 체제 밖에 있는 또 엄청난 경제가 있다면, 저는 없다고 보지만 있다면 얘가 다시 경제 체제로 들어오면서 뭔가 기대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상황을 보면 두 가지 다 발생할 가능성이 매우 낮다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달러의 약세를 구조적으로 야기하는 방법은 쉽지 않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최근의 달러 흐름 또는 최근 몇 년 동안의 달러 흐름은 그냥 순환적인 거고, 아직도 미국의 경제의 체질이 다른 나라보다 강하기 때문에 달러가 어느 정도 유지된다라고 보시는 게 훨씬 합리적입니다. 지금 AI가 결국 경제의 미래의 핵심인 건데 이 AI를 투자하는 지역은 사실 미국밖에 없고, 그럼 다른 지역의 생산성은 계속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보는 것이 합리적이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거를 이제 뭔가 숫자로 제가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주로 쓰는 방법이 있는데요. M2하고 외환보유고의 관계입니다. 사실 모든 종류의 금융자산, 통화를 당연히 포함합니다. 의 가치, 선호는 100% 상대적입니다. 제가 만약에 이 세계 경제, 한국 경제에서 밖으로 나와서 혼자 어디 뭐 시골 가서 살겠다. 그래서 내가 모든 자산을 현금으로 갖고 있든지 뭐 금으로 갖고 있든지 뭐 어쨌든 물리적인 뭔가로 갖고 있으면서 난 투자를 절대 하지 않겠다. 그러니까 전 세계가 망한다고 생각하는 걸 수도 있겠죠. 이런 분들이 아니라면 결국은 내 돈을 계좌에서 어딘가에 투자를 해야 됩니다. 사실 금에 투자를 해도 주로 계좌로 투자하시고 비트코인이라는 것도 결국은 계좌인 거고 뭐 어떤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돈이라는 거는 상대적으로 좋아 보이는 쪽으로 무조건 가게 돼 있습니다. 통화도 마찬가지인데요. 미국 달러가 약하다, 미국이 후지다, 뭐 트럼프가 어떤 일을 벌였다, 뭐 미국 사람들이 먹고 살기 힘들다, 다 맞는 얘기입니다. 맞는 얘기인 거를 반영하더라도 미국이라고 하는 나라의 통화에 비해서, 경제에 비해서 다른 지역이 조금 더 후지다고 하면 그래도 미국 선호가 생긴다라는 거죠.
이거를 이제 숫자로 M2하고 기축통화 외환보유고로 제가 계산을 항상 하는데 대표적으로 한국하고 중국을 제가 가져와 봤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한국이랑 중국은 지금 경제가 나쁘다는 이유 때문에 재정을 열심히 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돈을 쓰고 어떤 구조적으로 나쁜 일이 벌어져도 한국이랑 중국의 M2, 통화량이죠. 통화량이 빠르게 늘어나고 그거 늘어나는 속도에 비해서 한국이나 중국이 수출을 그만큼 못 늘려서 외환보유고는 그 속도로 못 늘어난다고 한다면 결국 M2 나누기 외환보유고의 비율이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중국의 위안화까지는 모르겠지만 우리나라 원화는 아직은 준기축통화도 아니기 때문에 외환보유고가 없어지는 순간 원화 가치가 약해지거든요. 우리 IMF 때 생각해 보시면 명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통화량하고 외환보유고의 관계가 정말로 중요한데 현재 최근 추세를 보면 중국이 됐든 한국이 됐든 M2 나누기 외환보유고 비율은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꾸준히 상승하고 있는데요. 물론 환율은 왔다 갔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추세적으로 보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축통화에 비해서 통화가 많이 풀리고 있기 때문에 구조적으로 계속 몇 년 동안 약세를 보였던 거죠. 근데 이 상황은 우리나라나 중국이 아니라 다른 신흥국들을 보더라도 비슷합니다. 대만만 약간 다른데 대만은 M2 증가율도 생각보다 그렇게 빠르지가 않고요. 워낙 수출 주도로 택을 많이 하기 때문에 수출도 좀 잘 되는 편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시가총액도 TSMC가 많이 커진 것도 있는 거거든요. 거기를 빼면 뭐 브라질이 됐든 아르헨티나가 됐든 뭐 어떤 신흥국이든 비슷한 모습을 나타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달러의 구조적인 약세를 주장하시려면 뭔가 미국의 경제가 확실하게 나빠지고 다른 나라는 그거에 비해서 좋아지면서 외환보유고가 쌓이는데 돈을 안 풀어도 되는 그런 상황이 돼야 가능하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요 달러의 구조적인 약세를 또 하나 얘기하는 게 보통 정부 부채, 미국의 무슨 어떤 그런 구조적인 문제를 얘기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저는 그게 왜 달러의 구조적인 약세가 이유가 될 수 없는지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또 제가 자세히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드린 얘기에 대한 질문이나 의견 있으시면은 댓글 달아주시고 제가 최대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